히트! 야! 야, 크다. 6자가 아니라 지금 저거 봐. 5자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온다 이거.
와, 따.
천천히 천천히 터진다. 낚시도 세우고.
안녕하세요, 호구조사입니다. 오늘 군산 이순신호 먼바다 침선 개우럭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예전에는 베이트릴로 했는데 이번에는 시마노 플레이드 3000 XP 전동릴로 개우럭을 조지러 왔습니다. 슬슬 낚시를 한번 시작해볼까요? 오늘도 장갑 낚시를 위해. 자, 오늘의 미끼 오징어, 빨간 오징어, 흰 오징어 두 개 다 껴볼게요. 인사 한번 해줘요. <laughs> 이거 찍어놔야지. 죽은 거 아니야? 오, 히트! 오! 오, 따. 어이구, one hand로 그냥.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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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 어이구. 사이즈가 좋진 않은 것 같다.
너무 좀 무리한 거 아니냐?
<laughs> 이거 뭐 사이즈가 이거 너 쭉쭉쭉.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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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손가락 말한 것도 어떡하냐?
그러니까 큰일 났네, 이거. 뭐야, 이거? 아, 놀래미, 씨.
뭐야?
아, 방금 위치 큰 거 왔었는데, 아씨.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내가 온다 했잖아.
계산 잘해. 놀래미냐 성대냐?
안 치는데요? 안 쳐. 안 쳐.
또 우럭이야.
안 친다.
아싸
안 치네.
너.
쭉쭉쭉 끌어올라. 어우, 뭐야. 부러져, 부러져, 부러져. 부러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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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져. 안 돼, 부러져, 부러져. 부러져, 부러져, 부러져. 야, 어우. 야, 이거 뭐야, 이거. 부러져, 부러져. 애기 우럭, 씨.
두 마리냐?
인사 한번 해야지, 그래도. 쳤어. 예. 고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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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락. <laughs> 힘들지, 이제. 코피 나다, 코피 나. 옛날의 모습을 보는 것 같군. 베이트릴로 <laughs> 70m 먼바다 개우럭 침선낚시 낚시하기. 코피 난다, 코피 나. 뭘까요, 뭘까? 언제까지 가나? 뭐야? <laughs> 희한한 것도 잡았네. 히트! 야!
야, 우럭 저 밑장으로
야, 크다. 6자가 아니라 지금 저거 봐. 5자 올라오고 있어요.
저거 올라온다 이거.
와, 따.
천천히 천천히 터진다. 낚시도 세우고.
어? 근데 엄청 치네. 이거 왜 이래?
세워.
이거 왜 이러지?
아, 딱. 야, 1번도 낚았어?
어.
One hand! 왔다!
예!
어우! 왜 이렇게 쳐?
놀래미 큰 거다.
<laughs> 아이씨.
야, 우럭이다요.
에?
놀래미야, 놀래미.
야, 놀래미 겁나 크다. 오, 있네. 오, 나이스! 야! 와, 나이스, 나이스! 아, 따! 김조사 들어보게. 들어봐. 기다려봐. 손으로 재봐.
뭐야?
아, 좋아. 울어.
그거 좋다.
오케이.
야, 나도 한잔 보자.
어, 있다! 아, 따.
살만하다. 천천히, 천천히.
오, 뭐야, 이거. 릴이 안 나갈 정도인가? 오, 오!
크다, 그거.
오!
크다. 천천히, 천천히.
오!
낚싯대 더 세우고 바짝 세워라, 낚싯대를. 낚싯대를 더 세워. 그래야 낚싯대 역할을 하지. 그래요. 그렇게 낚싯대 역할을 하지. 아, 좀 천천히 가면 훈게. 낚싯대 세우고.
오!
고기가 크면 천천히 감는 거예요. 터져, 잘못하면.
에.
낚싯대 대신에 바짝 45도 이상 세워줘야지. 그래야 낚싯대가 지 역할을 하는 거야.
아. 오! 10m! 오.
야, 걸렸다, 이. 걸렸어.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이거 그냥. 어이구! 이야, 이거.
저 가만.
이야.
아, 배, 이거 놓고.
김조사 이쪽도 한번 봐게. 아, 김조사 한 거 했네. 어, 나이스. 어. 오늘 호구조사랑 김조사 또 우리 대전의 후배조사랑 다 조가입니다. 지금 조가가 뭐 전체가 다 별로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조가가 좋든 안 좋든 뭐 어쨌든 선장님이랑 사무장님 다 고생하셨으니까 즐겁게 낚시한 걸로 만족을 하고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군산 이순신호 먼바다 침선 개우럭 낚시 끝!